안녕하세요. 보드게이머자 옹퀴즈 진행자 hyunong입니다. 혹시 유퀴즈 온 더 블럭 보셨나요? 그걸 모티브로 해서 옹퀴즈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주제는 재미입니다. 아마 모든 사람들이 재미를 추구하지 않을까 싶은데요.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재밌게 살 수 있을까요? 정답은 없겠지만 <laughs> 오늘 게스트와 함께 이야기하다 보면은 정답이 약간 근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누구보다 재미를 추구하고 재미있게 사는 법을 잘 알고 있는 오늘의 게스트, 미디어로 소통하는 미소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!
아, <laughs>
재미, 재미, 재미.
텐션이 너무 좋아요.
<laughs> 반갑습니다.
<laughs>
재미를 위해 사는 여자 미소쌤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주제와 굉장히 어울리는 사람이라고 제가 생각한 이유가, 예전에 같이 이제 이야기를 할 때 오랜만에 만나면 첫 번째 질문이 이거예요.
네. 네. 네.
뭐 재밌는 일 없어요?
재미로 사람을 판단합니다. 제 이 카테고리에는 재미있는 사람, 없는 사람.
<laughs> 네. 그 질문이 저한테는 되게 충격적이었어요. 그걸 처음 보면은 안부를 묻는데 재밌는 일 없어요? 오늘 제가 어떻게 진행할지 아시나요?
퀴즈를 낸다고 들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유퀴즈 온 더 블럭 보셨죠?
네.
제가 마지막에 보드게임과 관련된 퀴즈를 하나 낼 텐데 정답을 맞추면 제가 상금을 드려요.
네. 돈이요?
네.
제가 요즘 휴직 중이라서 되게 봉투!
여기에 있는 봉투 유퀴즈 온 더 블럭은 100만 원 드리죠.
네.
비밀이고, 그 다음에 그 정도는 아니고, 만약에 정답을 틀리면 그래도 저희가 상품이 있습니다.
1,000원? 1,000원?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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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옹백이라고 이따가 어떤 한 아이가 들고 올 겁니다.
네. 아. <laughs>
옹퀴즈 인 더 하우스.
살면서 가정하고 직장이 많은 퍼센트를 차지하잖아요. 살면서 이 가정에 대한 만족도라고 해야 되나?
아, 그렇죠. 네. 네.
직장에 대한 만족도
그게 재미랑 뭔 상관이죠?
있어요. 이제 다 연결이 돼요.
네. 네.
네.
<laughs>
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가정주부이자 직장인이죠. 워킹맘이었죠.
네. 만족이란 본인이 마음먹기에 달린 거 아닌가요?
마음먹기.
네. 아무리 좋은 환경과 누가 보더라도 객관적으로 봐도 좋지만 저 사람이 불행한 어떤 한 가지에 집착하고 그것 때문에 힘들다 힘들다 하면 빵인 거죠.
그렇죠. 마음먹기에 달렸다.
그렇죠. 그럼 저는 오늘은 100으로 하겠습니다.
100이요?
<laughs> 네. 어쨌든 결혼 생활이랑 가정 생활이 있어서 뭔가 안정적인 그런 게 없었으면 새로운 도전을 하기가 쉽지 않았을까.
많죠.
네. 안정을 먼저 찾으려고 뭔가 좀 이러고 다니지 않았을까.
있어야 돼.
결혼을 빨리 해서 어쨌든 그 안정적인 부분이 있으니까 새로운 활동, 도전이든 활동이든 그런 거를 뭔가 과감하게 할 수 있는 내가 돌아가서 쉬고 기대고 안정적인 곳이 있다는 것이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
제가 미소쌤 아이들을 보면은 건강하게 잘 자랐다고 느껴져요.
네. 네.
되게 독립적으로 잘 자랐다.
네.
아이들이 그냥 아니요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버릇이 없냐?
버릇이 없나?
독립적이라고 해야 되나? 마음이 건강하게.
네. 그러면 좋겠네요.
그러면 지금 휴직을 하셨죠?
네. 육아휴직을 했어요.
아, 육아휴직?
네. 아이들이랑 마지막으로 놀 수 있는 기회 같아서 지금도 애들이 놀이터에 친구 만나러 갔는데 원래는 되게 이게 기다렸던 순간이거든요. 이렇게 애들끼리만 논다고 하고 약속 잡고 나에게 자유가?
네. 네.
한편으로 좀 뭔가 아쉽고 이렇게 떠나가나? 벌써 멀어지는 건가?
없나?
엄마 같이 놀아줘 이런 말이 없어지겠네? 그 생각을 하니까 그렇네요. 제 에너지가 어쨌든 그래도 한정적이잖아요. 그런데 외부에서 쓰다 보면 그런 것들이 밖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올해는 진짜 가족만 생각하면서 그러고 있고, 오늘 또 오신다고 했을 때 제가 너무 좋았던 거는 hyunong님 항상 좋은 게임을 많이 추천을 해주시니까 좀 애들이 멀어진다고 이 생각이 들었을 때 같이 할 수 있는 게임 <laughs> 그런 것도 좀 이따가 개인적으로 좀 물어보려고요.
그렇죠, 그렇죠. 아. 아, 그렇죠. 오늘도 가지고 왔습니다. 예. 재미 좋아하시잖아요.
네.
무엇을 할 때 가장 큰 재미를 느끼는지 좀 식상하지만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.
아, 네. 네, 그쵸. 사람마다 재미 포인트가 다르죠.
다르니까 무엇을 할 때 가장 큰 재미를 느끼는지.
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이랑 하바박 하는 게 좋아요.
아, 이야기를 나누고 그게 통했을 때.
네. 그리고 뭔가를 막 같이 만들고 무한도전 프로그램을 좋아했어요. 그 뭐 PD나 작가들이 다 기획한 거긴 하지만 거기서 보면 그 어쨌든 어떤 상황 속에 주어지고 뭔가 미션이 있고 했을 때 그 사람들이 가져오는 시너지와 거기서 뭐가 발생할지 모르고 그러면서 뭔가 만들어지고 그러면서 웃음이 나고 전 그런 게 좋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상황이죠. 그렇죠.
네.
아, 이게 전체적인 큰 흐름은 있을 텐데 그 세부적으로 웃음을 주는 거는 그 무한도전 출연자들의 몫이겠죠.
네.
제가 앞으로 나아갈 유튜브의 방향성도 약간 비슷해요.
네.
보드게임만으로 저는 끝나지 않을 것 같고 앞으로 예능 프로그램처럼 뭔가 상황을 주고 출연자들과 함께 그런 걸 해나가는 거 생각 중이에요.
네. 아. 네.
한 5년 걸릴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저도 그래서 제가 만나는 사람들과 같이 촬영하는 그런 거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했거든요.
<laughs> 요즘
네.
옹퀴즈 인 더 하우스.
재미있게 산다는 것은 미소쌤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한가요? 100인가요? 솔직히 재미만 추구하면은 뭐 쾌락주의잖아요, 사실.
아, 이렇게 속마음을 <laughs> 나를 보면서 그 생각했구나.
<laughs> 아, 이게 재미가 100이면 거의 쾌락에 빠질 수도 있고, 그다음 뭐 마약에 빠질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.
저 사람은 뭐야? 네.
근데 왜 어떤 포인트에서 재미를 추구하는지.
인생은 여러분 어차피 힘들어요. 누구에게나 똑같아요.
아, 그쵸.
내 맘대로 안 되고 외로워요, 사는 건.
네. 네.
하지만 그냥 좀 웃다 가는 거죠.
그러니까 마인드를 되게 재밌게 한다는 거죠.
그렇죠.
네.
방향을 이제 좀 웃긴 쪽으로. 나한테 좀 안 좋은 일이 생겨도 시트콤처럼 나를 생각하는 거야.
아.
나를 바라보는 걸 이 안에 쏙 들어가서 아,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일어나, 넘어져서 피가 나. 그러면 진짜 어이없게 피가 나네 하면서 이게 웃긴 그냥 하나의 이야기가 돼서 누구한테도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고, 인생을 다 항상 재미의 관점으로 딱 바꿔서 생각을 할 수 있고, 그러다 보면 사는 게 그냥 행복해지는 거야.
오. 그래서 미소쌤 주변에 항상 웃음이 가득한 거군요.
네. 그렇죠. 네. 남편은 좀 답답해. 너무 현실감이 없다고 해야 되나?
힘든데. 할 수도 있군요.
괜찮아. 나 같은 사람이 있어야 뭐 대한민국의 뭐 경제가 돌아가지 막 이런 소리 하고 있으니까.
아.
가정의학과 100이라고 했는데 편집해주세요.
아니, 아니요. <laughs> 스트레스 지수가 어느 정도예요?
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안 받는 것 같아요, 저는.
안 받는 성격이죠?
네.
오, 같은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좀 좋게.
그런 것 같아요. 네, 항상 좋게.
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네.
스트레스 많이 받는 성격인 사람들이 있잖아요.
네.
예를 들어 디신년님이 그러거든요. <laughs> 디신년이 그렇게 안 보이죠.
네.
스트레스 많이 받는 성격이에요.
네. 많이 신경 쓰고 나 알 것 같아. 선생님 결혼 잘한 겁니다. 나도 결혼 잘했어.
우리는 <laughs> 결혼 잘했다.
결혼을 잘했습니다.
<laughs> 그러면 항상 재밌을 수는 없으니까 이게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.
<laughs> 우리만 행복해. 네. 네.
그러면 제가 예를 들어서 상황 하나를 드릴게요.
네. 과연 이런 상황에서도
이런 상황에서도 과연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는지.
그래요. 말해봐요.
오늘 큰딸이 울면서 학교에 왔어요.
어. 어.
원래 평소에 대인관계가 굉장히 좋은 딸이잖아요.
어.
그런데 큰딸이 너무 힘들대요.
어.
친구들이 자기를 따돌리는 것 같대.
아니, 나 지금 소름 돋은 게 내가 어젯밤에 그것과 관련해 통화를 했거든.
네. 저는 몰라요. 모르는 사실이에요.
무당이야? 뭐야? <laughs> 무속인이야? 아까도 그 말 할까 말까 했는데 자식과 관련된 거는 내가 해줄 수가 없는 거야.
네.
그러니까 내 마음은 내가 다 바꾸고 내가 이렇게 어떻게 하면 돼.
그렇죠, 그렇죠. 네.
나 스스로 금방 이겨내는 사람이야.
네. 네.
좋아. 근데 내 자식을 바라보니까 완전 와, 무너지더라고.
네. 그렇죠.
철컹하더라고.
그렇죠.
아, 우리 딸이 이런 일을 겪는구나. 이게 남의 일이 아니구나 이제.
이런 상황에서까지 좀 그래도 신경을 안 쓸 수 없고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는 없잖아요.
엄청 신경을 썼어요.
쓰이죠.
네. 하지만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거를 해버려요. 그러니까 고민 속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지? 저만의 기준을 정해가지고 지금 착착 처리 중이었어요. 근데 어제 제가 문자를 보냈는데 답이 안 와가지고 3, 4시간을 마음을 졸였어.
아.
내가 이렇게 잠들면 나 오늘 불행한 하루 막 왜 그런 말 있잖아.
아. 음.
자기 전에 아무 걱정할 거리 없는 게 행복이다. 근데 그동안 맨날 그랬던 것 같은데 오늘은 이게 해결도 안 되고 찝찝하고 아, 혹시 오해하고 있나?
아.
우리 싸우게 될까? 가족끼리? 막 별의별 생각을 하면서 계속 전화만 보고 기다렸어요. 밤 늦게 전화가 오셨는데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그 주변 애들한테도 얘기해 줄게요 하니까 제가 딱 그 마음에 네, 그러더라고요.
음. 되게 중요하네요.
아니, 처음으로 겪었어요. 네.
소통이죠, 소통.
네.
소통해야 미디어로 소통하는.
미소쌤입니다. 네. <laughs>
오, 신기하게도 예를 들어서 상황을 줬는데 실제 비슷한.
어젯밤에 나 진짜 놀랐어. <laughs> 마음이 어제 진짜 불편했거든요.
<laughs> 그쵸. 또 이런 유형의 사람들이 불편한 일이 생기면은 너무 신경 쓰여요.
잘하는.
이걸 빨리 해결해줘야 돼.
그래서 그걸 어떻게 보면 회피하려고 항상 그냥 에이 이게 좋은 거야 하면서 다 하고 있어. 누가 나 패는데도 아이 좋네 뭐 이렇게 <laughs> 맷집이 생기지 막 이렇게 항상 그.
옹퀴즈 인 더 하우스.
거의 이제 마무리가 돼가는데요. <laughs> 앞으로의 좀 뭐 계획이 있나요?
네.
또 유튜브도 하시고 이제 휴직 중에 아이들도 관리하시고 또 언젠가 복직도 할 거 아니에요?
네. 네.
그러면은 앞으로의 계획이라기보다는 좀 더 구체적으로 제가 또 질문을 드릴게요. 10년 뒤에 내 모습이 있다면 뭘 하고 있을 것 같아요?
네. 엊그제 내가 물어본 것 같은데 이렇게 역공을. <laughs>
10년 뒤에 내가 됐다고 생각하고 그 10년 뒤에 자기소개를 좀 해주세요.
10년 뒤에. 아, 안녕하세요 하면서 제 소개를 하는 거예요?
네, 10년 뒤에 자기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자기소개를 한번 해주세요.
어떡해.
10년 뒤.
이게 근데 재미랑 뭔 상관이죠?
여러 가지 인생 얘기하는 거예요.
10년 뒤 뭐 하고 있을까?
10년 뒤면 일단 나이부터 40대 중반이 넘어 40대 어렵죠.
40대 후반이에요. 네. 아, 어렵다.
딸이 이제 대학생 들어갔죠.
저는 지금
아들은 고등학 고3인가? <laughs> 고3 정도 됐겠죠.
네.
네.
안녕하세요. 미소쌤입니다. 조금 더 차분해졌겠죠? <laughs>
됐겠죠.
안녕하세요.
네.
미소쌤입니다. 저는 지금 40대 후반이네요. 저는 이제 유튜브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10년 동안.
네. <laughs> 저는 미디어 안에서 제가 알고 있는 멋진 선생님들, 멋진 어떤 뭐 공간이라든지 내가 경험하는 많은 것들을 재미있게 소개하는 그런 유튜버입니다. 그래서 제가 느끼는 이런 삶에서 재미있고 멋있는 자기만의 열정을 지니신 분들을 소개하면서 행복을 느끼고 있고, 그걸 보시는 많은 분들이 또 이걸 보면서 나도 나만의 것을 찾고 싶고 저도 미소쌤을 만나서 얘기를 하고 싶다는 그런 댓글을 받았을 때 행복을 느끼고, 가끔은 멀리 여행을 다니면서 제가 시간이 많아졌어요.
와.
애들이 커서. 멀리서 요청을 하면 제가 거기까지도 가서 이렇게 얘기도 나누고 하면서 뭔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그 사람과 만들어가고 웃음이 나오고 이런 삶을, 제 삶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입니다.
와. 10년 뒤에 이 영상을 보내드릴게요.
<laughs>
<laughs> 그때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, 자, 그러면 제 인터뷰는 여기까지.
네. 네.
옹퀴즈 인 더 하우스.
저의 그 영원한 단짝이죠. 저의 조수 들어오세요.
미니미.
이쪽으로. 네, 여기 옹백이라고 있습니다. 또 예.
우와, 진짜 제대로 준비하셨네요.
이렇게.
이거 한 알에 얼마예요?
<laughs> 이게 잘못 주문해가지고.
<laughs> 너무 커서.
그러면은 확실한 건 이거네요.
예.
보진 않게. 야, 이게 게임보다는 비싸네.
호호.
아닌가 봐.
그럴 수도 있어요.
그럼 퀴즈를 안 맞춰야 돼.
아니요, 맞추셔야죠.
<laughs> 네.
무슨 소리예요.
네.
네. 자, 그러면 퀴즈. 제 유튜브를 평상시에 즐겨봤다면 맞출 수 있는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.
최근 런닝맨에서 보드게임 관련 컨텐츠를 진행을 했었죠. 경찰과 마피아 컨셉으로 나온 보드게임을 테마로 방영을 했습니다. 그 보드게임의 제목이 무엇인가요? 주관식입니다.
뭐 러너 뭔가 릴 같은 게 들어갔는데 뭐 그 숫자가 있어. 맞죠? 영어 단어하고 숫자 아니에요? 숫자 아닌가?
네.
아, 나
드리겠습니다. 갱스터도 나와요.
어? 갱스터 들어가잖아, 제목에.
오! 거의 다 왔습니다.
갱스터가 앞이야.
이제 네!
갱스터 1994.
땡! 아, 아쉽습니다. 정답은 갱스터스 딜레마죠. 조수! 조수!
돈 못 받았네. 돈을 못 받았습니다, 여러분.
조셉!
조셉?
<laughs> 조셉.
너 조셉이니? 너.
조셉. 조셉 들어와.
<laughs>
이 옹백을 준비했는데 이 캡슐이 너무 커가지고
아, 바꿨어요?
네, 가방이 너무 작아서 <laughs> 여기에 10개를 넣고 랜덤으로 하나 상품을 뽑아주시면 됩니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난리가 났네요. <laughs> 네, 이 중에서 또 보지 말고 잠깐만요.
여기서.
상품은 1번, 2번, 3번, 4번, 5번.
<laughs> 좋다. 그래, 그래, 그래.
이렇게 이게 1번 핸즈업이죠.
네.
되게 재밌는 파티 게임이고, 2번 캣타워 롤앤라이트 게임으로 아주 유명하고요. 3번 시냅스 챌린지, 이거 아이들과 하면 정말 재밌죠.
네.
4번 이매진, 상상력을 무한히 발휘할 수 있는 재밌는 게임입니다. 5번 이게 함정인데 카드 홀더라고 게임할 때 카드를 손에 안 들고 <laughs> 여기에 꽂아가지고 <laughs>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.
그러면 뭔데?
손을 쉴 수 있어. 네.
좋다. 이거 사면 카드를 내가 막 사야겠네. 이런 거를. 나 이거.
아니요 지금 아 <laughs> 이걸 원한다고?
아니, 그래야 재밌지.
뭐 3번이 걸려야 돼.
안 뽑혔을 때 좋아.
그러면 3번.
3번, 3번. <laughs> 자, 여러분 응원해주세요.
네, 그럼 뽑아주세요.
자, 제가 3번 뽑습니다.
자, 협찬 받은 거는 1도 없습니다. 다 제가 구매한 거예요.
네.
자, 이거는 자 힘으로 절대 절대 안 열리는 캡슐이 힘으로.
제발! 제발! 3번!
그래서 발로 밟아야지.
네. <laughs> 네.
이게 발로 밟아야지 열리는 캡슐이라. 자,
시냅스, 시냅스, 3번.
조셉 들어와.
시냅스. 조셉, 입에 뭐 묻히고. 조셉 뭐 먹었어요?
들어오세요.
<laughs> 조셉.
이모한테 얘기해줘.
몇 번이야?
몇 번이에요?
1번.
<laughs> 도망가! 도망가!
오래 가지고 너무 오래 있는.
자, 2번입니다. 아, 2번. 펫타워 당첨됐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이것도 근데 이제 2번만 있는 게 아니라 질문이 하나 적혀 있어요. 가장 좋아하는 가상의 인물은 누가 있나요?
이 질문은 또 뭔 연관이 있는 거죠?
뭐 이게?
작가가 안 도와줬죠, 지금?
아니, 도와줬어요.
이번 회차.
아니야, 도와줘.
재미로 시작해서 막 되게 거대하게 가다가 이거 뭐죠?
네, 가장 좋아하는
<laughs> 갑자기 인물이.
가상의 인물.
가상의 인물이 예를 들어 뭐 선생 현웅
네. 예를 들어 뭐 저 같은 캡틴 아메리카 아니면은 뭐 슈렉. 저는 슈렉 좋아해요.
<laughs> 만화? 만화.
애니메이션도 있고 가상의 인물.
그래, 만화면 나는 그거 할래. 그 기쁨이? 우리 회사가 <laughs> 예!
아!
말하면서.
<laughs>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지금까지. 네. 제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뭐라고 해야 되지?
<laughs> 왔잖아. 난 여기 있어.
옹퀴즈 온 더 블럭하고 끝내면 되죠?
옹퀴즈. 어떻게 작가님 어떻게 해요 마무리?
잠깐만.
In the house 이렇게.
어?
아니, 옹퀴즈 in the house.
오, 좋다.
옹퀴즈 in the house.
In the house. <laughs>